준비됐어요?
카메라.
열,
사, 이, 일, 삼.
액션. 젊어서
저, 전화가 왔어요.
뭐 선생님 이렇게 따지게 하면 돼.
지금은 아쉬운 게 좀 더 했으면 하는 거지.
우리 동네 우체부의 문춘희 감독님 축하드립니다.
저희가 다큐멘터리를 찍을 겁니다.
시간이 안 나오면 안 찍히고 있는 거죠.
그렇죠.
아, 이걸 꽂아야 되는 거야?
아이, 안 찍어.
애들이 저보고 문자, 춘자, 희자라고 하... 안녕하세요.
시원하고요. 산에 오면 덥지 않고 너무너무 시원해요.
아우, 나는 이 비를 그렇게 좋아하는지 몰라. 지금은 아이고 나이 먹었나 보다 이렇게 방에서 빗방울 소리 듣고 있는 거야.
예, 고맙다. 또 피워줘서.
엄마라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었나?
뭐가 뭐가 제일 생각나나?
미술학원 끝날 쯤 돼가지고 엄마가 거기로 날 발해로 왔어.
음.
그때 나는 그냥 내 기억이 되게 좋아.
엄마라고 딱 생각하면 그냥 행복해지는 사람?
아, 나는 괜히 결혼했어. 엄마랑 둘이 살걸.
이게 좋은 게 내가 가서라도 뭐가 하나 남는다 하는 게 그래가 제가 더 열심히 사진을 찍고 그래요. 내가 가도 이 기록이 뭐가 남아있잖아.
하나, 둘, 활짝 웃어야 돼.